오늘은 은행의 대출 승인이 거절되었을 때 정말 현실적인 방법으로 비상금을 마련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 건데요. 바로 콘텐츠이용료 현금화입니다. 콘텐츠이용료 현금화는 당장 신용이나 소득이 부족해도 심지어 휴대폰 요금 미납이 있어도 이용이 가능한 비상금 마련 방법이기 때문에 정말 간편하고 현실적인 현금 마련 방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콘텐츠이용료 현금화는 통신사로부터 부여된 콘텐츠이용료 한도를 가지고 모바일의 콘텐츠 상품을 구매한 뒤 정식 업체와 거래하여 현금을 마련하는 방법인데요. 신용이나 소득에 대한 까다로운 조건 없이 오직 본인 명의 휴대폰에 콘텐츠이용료 한도만 남아있다면 누구나 현금화 신청이 가능합니다. 게다가 빠르면 평균 십 분 안에 안전하게 현금을 해결해 볼 수 있다는 장점도 있습니다. 신청 방법도 간단합니다. 영상 아래 고정 댓글에 여러분이 안전하게 콘텐츠이용료 현금화를 이용해 볼 수 있는 정식 등록 업체의 공식 신청 링크를 남겨두었습니다. 링크 방문하셔서 안내에 따라 진행하신 뒤 입금만 받아보시면 끝입니다. 급하게 현금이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링크 클릭하셔서 상담 진행하시고 급한 현금을 해결해보세요.